안녕하십니까. 한국언어청각임상학회 학회장 황민아입니다. 제가 사실 오늘 개회식 일정을 보고 저희 축사는 무조건 짧아야 되겠다 생각했습니다. 짧게 축사하겠습니다. 제7회 언어치료인의 날 개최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오늘 언어치료인의 날 행사에 이렇게 많은 분들이 관심과 성원을 보여주시는 것을 보며 우리 사회에서 언어재활사의 사회적 책무와 역할에 대해서 다시금 생각하게 됩니다. 저로서는 2003년 처음 협회가 결성하던 때가 엊그제 같은데 오늘 우리 언어재활사 협회에서 하는 많은 활동을 보면서 우리가 이렇게 성장한 모습을 보니 정말 감회가 새롭습니다. 이번 행사는 코로나 사태로 더욱 빠르게 진행되는 기술과 산업구조의 변화, 그리고 사회적 변화 속에서 언어치료사가 취할 수 있는 다양한 방안을 모색하는 내용을 담고 있어서 임상 현장에 계신 많은 언어치료사에게 큰 도움이 될 것으로 생각됩니다. 뜻깊은 행사를 마련해 주신 이은경 회장님, 성지훈 조직위원장님, 이하 수고하신 모든 조직위원님들과 협회 관계자님들께 언어치료사의 한 사람으로서 진심으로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